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민수기 9장 15절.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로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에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가 한 달이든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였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사랑하는 예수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설교를 또 기다리시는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주님의 은혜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번 인사하십시오. 예, 좌우에 계신 또 가족들, 친척들, 친구들, 또 자녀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불기둥, 구름기둥, 그리고 만나라는 제목입니다. 좀 설교 제목이 특이한데요. 불기둥, 구름기둥, 그리고 만나. 이것은 뭐 여러분이 딱 제목만 봐도 목사님이 무슨 말씀 하려고 하는지 다 아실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로 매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사회 거리두기 2.5배로 단속이 강화되었습니다. 만약 3단계가 되면 모든 기업이나 우리 모든 행동이 올스톱입니다. 자, 불기둥, 구름기둥, 그리고 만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돌봐주신 특별하고 또 특별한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의 군대가 적군을 통과할 때 예수 잘 믿는 한 과부가 아이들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나폴레옹의 병사들이 다 지나가도록 혹시 집에 들어와서 재산을 빼앗고 사랑하는 아이들을 잡아가거나 생명을 해치거나 하지 않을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서 가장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민간인이잖아요. 자, 그날 밤 가정예배를 드리며 이 여인은 아이들과 함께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 집 주위에 성벽을 쌓아서 저 나폴레옹의 군사들이 우리 집을 볼 수 없게 해달라고, 우리 집을 저 적들로부터 지켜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모두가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불안과 공포의 밤이 지나고 마침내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밤새 눈보라가 너무 많이 쳐가지고 이 여인이 살고 있는 집에 그 눈이 완전히 집을 덮어가지고 눈보라가 쳐서 작은 집의 주위를 전부 눈으로 뒤덮어가지고 그 나폴레옹의 병사들이 그 옆을 지나갔는데도 바로 옆에 집이 있는지 분간을 못할 정도로, 그래서 그냥 다 지나가고 가족들이, 자녀들이 무사하게 다 이렇게 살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죠. 정말 기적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의 이 신음소리를 다 기억하시고, 이렇게 이 여인의 기도를 응답하신 것처럼 우리 기도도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갈 때 밤에는 너무 추웠습니다. 그래서 불기둥으로, 낮에는 또 너무 더웠습니다. 그래서 구름기둥으로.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 그리고 만나, 오늘 우리에게 뭘 주는 메시지인가요? 먼저 저는 구름기둥과 불기둥 한번 살펴봅니다. 이것은 하나님 자신의 존재 계시의 표징입니다. 물론 만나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 야훼라고 합니다. 그 뜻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런 뜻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 야훼, 스스로 있는 자. 출애굽기 13장 21절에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구름이나 불은 하나님의 현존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상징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19장 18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나타나실 때도 불과 연기로 나타났다. 이 불과 연기 또한 하나님의 현존하심, 하나님의 현현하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믿으십니까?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준 거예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시편 14편 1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랬어요. 어리석은 자. 여러분, 칼 막스는 하나님이 없다고 했습니다. 니체는 하나님은 도끼에 맞아 죽었다고 했습니다. 더 나아가 야스퍼스는 하나님의 보좌에 인간이 앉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외친 자 저들은 모두 죽었습니다. 칼 막스도 죽었고 야스퍼스도 죽었습니다. 니체는 정신병으로 미쳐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죽었다고 외쳤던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 지금도 살아서 역사를 이끌고 가시고 오늘 또 세계 역사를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트럼프가 아닙니다. 푸틴이 아닙니다. 시진핑이 아니에요. 아베가 아니고 문재인 대통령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 역사를 지금도 이끌고 가고 주관하고 있다는 거 확실히 믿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다. 현존하신 분이다. 바로 구름기둥 또 불기둥 만나는 하나님 살아계시다. 이걸 증거해주는 표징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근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해요. 하나님을 무시해요. 하나님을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으라고 하고. 정말 어리석은 인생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가 시편 14편 1편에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예요.
칼 막스가 그랬고, 야스퍼스가 그랬고, 여기 프랑스의 그 무신론 이제 볼테르가 그랬고, 니체가 그랬고, 정신병으로 죽어버렸잖아요. 자, 구름기둥, 불기둥, 또 거기서 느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살아만 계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밤에 추우니까 이렇게 불기둥으로, 낮에 더우니까 구름기둥으로, 우리가 먹을 게 없으니까 만나를 주셨구나, 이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먼저 보여주신 거고, 현존하신 하나님, 존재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 너희들과 함께하고 있다. 너희들을 이끌고 있다. 너희들 속에 함께 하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하나님. 아멘. 여러분 15장 16절, 15절 16절 성막을 이렇게 세우고 난 뒤에 그 성막이 움직일 때는 이 구름기둥, 불기둥이 움직일 때 같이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그냥 야, 오늘 한 3km만 갑시다, 5km만 갑시다, 이래갖고 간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전적으로 이 구름기둥, 구름이 성막에 떠올라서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물면 그곳에 자손들이 진을 쳤다. 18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다. 구름이 가다 멈추면 그냥 다 멈춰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 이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고 우리 자녀들과 함께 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돼요. 그러면 두려움이 없어요. 그러면 모든 일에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나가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다윗이 그랬잖아요. 블레셋과 전쟁할 때도 주님 어떻게 할까요? 물었잖아요. 사무엘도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잖아요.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은 늘 주님 어떻게 할까요? 늘 주님과 묻고 주님을 대접해드리고 주님을 높여드리고 주님께 영광 돌리고 그렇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그렇게 부르짖었던 게 뭐예요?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Sola Scriptura, sola fide, sola gloria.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저들은 종교개혁을 단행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는 자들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낙심하지 않거나 낙심하거나 염려하지 않고 오히려 더 담대해요. 이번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이 더 담대해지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어떠한 더 큰 사건이 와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더 견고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날도 저녁 예배 설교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잠시 쉬었다 가라고 하나님이 스탑 하신 거라. 너희들 이제 바벨탑 그만 쌓아라. 의사들, 과학자들 똑똑한 척 그만해라. 스탑. 우리가 자연을 너무나 파괴해가지고 자연 통해서 지금 이상기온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홍수, 또 얼마나 많은 태풍과 이런 이상기온에 의해서 지금 자연으로 인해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전염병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도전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도전하고 하나님의 보좌를 빼앗으려고 하는 우리 인간들에게 잠시 스탑, 쉬어라, 멈춰라. 이 세상 나라는 누가 주장한다? 하나님이 주장. 이 세상 나라는 누가 역사한다? 하나님이 역사. 꼭 믿기를 바랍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김보은 씨가 쓴 작사 작곡한 두렵지 않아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험한 세상길 나 홀로 가도 외롭지 않으고 비바람 속을 나 홀로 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주를 뒤따라 나가는 길에 두려움 없어. 모진 시련이 내게 닥쳐도 놀라지 않으오. 불같은 마귀 대적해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하늘 불말과 불수레로서 세상 끝까지 나를 지키시니 말씀 외치며 증거하는 길 두렵지 않아. 주를 위하여 고난당해도 낙심치 않으오. 주 이름으로 죽음 당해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사자굴 속과 불풀무 속에 함께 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부르심 받아 나서는 이 몸 두렵지 않아. 할렐루야. 이 짧은 설교 시간에 이 찬양을 한 곡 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지만 그래도 가사가 너무 은혜롭고 그렇습니다. 혹시 가사 필요하신 분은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이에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광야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만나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며 나갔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오해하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는데요. 잠언에 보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말씀을 잘못 오해하면 어떤 사람들은 내가 어떤 길을 다 계획하고 가면 하나님이 그걸 나를 수정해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옳은 길로 이렇게 인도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로 그거는 아주 ABC도 모르는 분이.
그건 그런 뜻이 아니고 우리 인간의 모든 계획도 우리의 걸음도 완성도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 걸음의 계획을 내가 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워야 돼요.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 뜻을 내려놓고 늘 주님 어떻게 할까요? 하며 기도하며 주님께 묻고 나가는 여러분 되어야 될 줄. 바로 구름기둥과 또 이 불기둥 만나는 하나님의 보호가 있음을 보여주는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았는데 그들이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구름기둥 불기둥을 안 해주면 어떻게 살겠어요? 아침에 만나를 주지 않으면 어떻게 그들이 먹고 살겠어요? 하나님은 그 때에 맞춰서 보호해 주시고 피할 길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 코로나 사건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너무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감사하세요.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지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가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지금 세상에서 나와 교회를 통해, 이 교회가 광야예요. 이 광야 학교를 통해 훈련을 받아 하나님 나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하나님 나라 천국을 향해 가고 있는 성도들이에요. 믿습니까? 근데 이 민수기를 보면 그 길을 가는 중에 어떤 사람은 원망하고 낙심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런 가운데서도 적극적으로 여호수아 갈렙처럼 오히려 감사하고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느 종류입니까? 지금 여러분 사건 앞에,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현실 앞에 원망 불평입니까? 감사 찬송입니까? 우리는 감사 찬송하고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앞서가면 우리는 뒤 따라가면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도 보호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꼭 믿으시고 그렇습니다. 시편 105편 39절에도 보니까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우리를 덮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시며 그렇게 노래하고 하나님께서 불과 구름으로 그렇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을 찬양하는 내용이 나와요. 시편 105편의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지금 이런 홍수로 물난리로 태풍으로 전염병으로 고통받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만나를 먹이듯이 오늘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 딱딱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마귀는 우리에게 염려를 줘요.
걱정을 줘요, 마귀는. 그러니까 염려와 걱정이 오면 아, 이거는 마귀가 준다라고 딱 하면 100점에 100점. 염려와 걱정은 누가 준다고요? 마귀가. 너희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느냐? 안 된다. 이거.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저 공중 나는 까마귀 새를 봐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앞서 가시면 우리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두려움이 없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주가 계시고, 하늘 불말과 불수를 해서 세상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자 굴속과 그 풀무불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시니까 우리는 주님 따라가는 일에, 주님 따라 나가는 길에 두려움이 없이 감사하며 찬양하며 가야 돼요. 여러분, 구름기둥, 불기둥 또 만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 35절에 보면 그 막 어마어마한 구름이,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성막에 충만했다고. 모세가 성막을 짓고 움직일 때 그 구름 기둥이 불 기둥이 역사하셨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어 하나님께 봉헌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너무 충만했다. 그게 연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영광을 받으신다. 솔로몬 성전을 건축한 때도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막 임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는 그러면 우리가 몇 가지 한번 살펴봅시다. 만나가 주는 교훈이 있는데, 만나는 원망 불평 그만 그쳐라 이거. 그리고 하나님이 입을 딱 다물어. 이 광야란 단어는 히브리 말로 미드바르란 말이에요. 미드바르. 이 말은 디바르라고 하는 말씀에서 나왔어요. 이 말은 여러분, 광야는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 광야는 하나님 그곳에서 말씀하시는 곳, 그런 뜻이에요. 광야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그 광야에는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 디바르, 곧 말씀이 있는 곳이에요. 여러분, 지금 어떤 광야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지금 어떤 힘든 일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광야라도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아, 하나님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신다. 아멘. 만나를 통해 나를 공급해 주신다. 꼭 믿기를 바랍니다. 의식주 위주로 살지 말라는 뜻입니다. 먹고 사는 것에 너무 매이지 마라. 너희는 내가 책임져 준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이 땅 끝까지 전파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 만나를 주신 것은 의식주 문제로 고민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책임져 준다. 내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 일에 생명을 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전도하는 일에, 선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본분입니다. 할렐루야. 먹다 죽는 인생 되지 마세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먹다 죽는 인생 많았잖아요. 1세대는 다 죽었잖아요. 제2세대들과 여호수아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우리도 그렇게 되면 안 되죠. 의식주 문제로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신실하신 하나님, 이 모든 걸 책임져 주신다. 그날의 식구들이 다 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 특별히 안식일에는 2일분, 안식일 전날에 2일분을 공급해 주시. 참 기가 막힌 거예요. 내가 막 욕심을 내가지고 많이 갖다 놓으면 해가 뜨면요, 다 이게 곰팡이 실어버리고 곰팡이가 나고 또 못 먹어요. 썩어서. 그러니까 하나님 욕심도 부리지 말고 너희들이 먹을 것 그날그날 내가 책임져 주신다. 아멘. 이 만나는 지금 해석하면 하나님 말씀 성경에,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도 만나 성경, 뭐 만나 큐티 그런 말을 하잖아요. 하나님 주시는 말씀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먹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매일매일 만나를 주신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그분만 믿고 오직 믿음으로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1장 17절에. 우리는 믿음으로 나가야 돼요. 하나님 함께 하신다. 구름기둥 불기둥의 역사는 지금도 있다. 아멘. 매일매일 만나를 주신 하나님, 내가 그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이게 중요하죠. 풀 한 포기 찾아보기 힘든 황량한 광야에서 그 200만 명에 가까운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루도 거르지 않고 먹을 걸 주시고 마실 걸 주시고 입을 걸 주신 하나님. 지금 우리 나라도 우리도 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도와주신다는 거 꼭 믿고, 그러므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을 붙들고 실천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 붙잡으세요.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역사하신 하나님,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신다. 우리 가정을 지켜주신다. 꼭 믿으세요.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시작과 마침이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이름을 꼭 믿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솔라 글로리아, 오직 하나님께 영광. Sola Deo Gloria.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런 가정이 되시고 오늘 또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또 홍수로 태풍으로 전염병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보호하심을 믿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역사는 광야 그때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만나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날이 먹을 것 있으니 족한 줄 알라고 하신 하나님 감사하며 더욱더 복음 전한 일에 하나님 말씀 전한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걸고 우리의 목숨을 걸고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